안녕하세요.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Y 알더블유디 차량입니다. 전면 레이노 에스 구 삼십오 퍼센트, 측 후면 십오 퍼센트 시공하였고요. Micro edge shaving 처리, 갭 없는 시공, 뛰어난 시인성, 블랙박스 엘엑스큐 오백, 여기 부분에 JB모듈 십오 퍼센트 시인성, 마감 처리, 라운드 처리, 측면, 쪽창, 후면, 먼지 없는 시공, 이 열, 라운드 처리, 레이노 에스 구 십오 퍼센트, shaving 처리, 라운드, 깔끔한 마감 안쪽까지. 정상 독작 확인 중이고요. 엘엑스큐 오백, 파인뷰, 시인성, 시공 잘 되었네요. 안전운행하세요.